세라가 학원을 안 갔어요? 분명 데려다 줬을 텐데. 네, 알겠어요. 임세라, 너 지금 학원 빼먹고 자는 거야? 일어나. 일어나봐!
아, 왜 빼? 음악 듣는데.
너 지금 반항해? 너 이게 무슨 버르장머리야? 학원은 왜 안 갔어? 아프면 엄마한테 먼저 말을 했어야지!
나 이제부터 학원 안 가.
뭐?
가면 뭐해, 성적도 안 오르는데.
네가 집중을 안 했나 보지.
이 상황에 집중이 되겠어?
너 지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
엄마 회사에서 말단 인턴이라며. 그 지하실 아줌마 밑에서 일한다며?
누가 그래? 어디서 어떤 것들이 그래?
현준이가 생일 파티에 기은수 기은아 초대했어. 내가 아니라 그 지하실 것들을 초대했다고.
뭐?
현준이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아저씨까지 전부 다! 다 그것들만 챙겨. 엄마 말은 다 틀렸어. 학원 같은 거? 나 안 다닐 거야.